하고 키오스크에서 모니터가 싱글인지 듀얼 모니터인지를 선택할 수가 있고, 빈 좌석이 파란색으로 뜨고 그 빈 좌석 중에서 선택을 해서 앉으면 되고, 사물함으로 가서 이게 직원들 개인별로 사물함이 있어서 사물함은 크기가 그래도 꽤 큰, 어, 공용 공간인 라운지 쪽을 가게 되면 카페와 같은 분위기의, 어, 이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이쪽은, 어, 먹을 거를 먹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이 있고, 저쪽 건너편에는 회의실과 업무 공간이 또 있고, 이쪽으로 나오게 되면은, 어, 편안한 카페 같은 긴 소파 의자도 있고, 그리고 회의실도 이렇게 있고, 자기가 집중을 하고 싶다 할 때는 포커스룸이 있어서 포커스룸은 개인이 공간 안에 들어가, 이쪽은 이렇게 회의실이, 회의 공간을 지나가면 여기도 저기는 이렇게 집중 삼, 삼면이 막힌 이렇게 집중 공간이 있고,
이게 원래 계산할 때는
어, 특히 여자 화장실 앞에는 이렇게 개인별로 넣어놓을 수 있는 사물함이 있고.